여러분 안녕하세요. 꿈대농 박준영입니다. 자, 여기는요, 어, 전남 보성에 있는, 어, 가로수 나무길입니다. 여기도 이제 전남 담양처럼 메타세콰이어 길이 이렇게 잘 조성이 돼 있는데요. 어, 담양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담양 못지않게, 어, 이쪽도 아주 나무들이 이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이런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자, 잠깐 시간이 나서, 어, 오늘이 지금 십이월, 어, 십일월이죠. 십일월 이십삼일인데요. 이십삼일, 어, 지금 이제 목요일인데, 내일부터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어, 쪽파, 어, 쪽파를 농산물 공판장에 출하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어제부터 해가지고, 어, 부직포를 씌우기 전에 마늘하고 양파에 이제 살충제, 살균제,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영양제 등 황, 칼슘 등등을 이제 살포를 조금씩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예 얼기 직전에 꼭 부직포를 씌워줘야 되기 때문에 벌써 이제 십일월 말이 다 됐어요. 어, 양파도 양파지만은 특히나 이제 마늘에, 어, 부직포 작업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와서 여러분들도 지금 준비 중에 계시죠. 그래서 부직포도 그냥 씌우지 마시고요. 씌우기 한 며칠 전에, 어, 살충제나 살균제를 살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영양제, 이제 겨울을 이제 날 수 있게, 겨울에 위에 잎사귀는 이제 자라진 않아도요, 뿌리는 이제 쭉쭉 잘 뻗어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충분하게 영양 공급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게, 어, 영양제를 또 살포를 해주고 부직포 작업을 해주는 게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까지, 오늘이 지금 현재 날씨가 한 십육 도, 십칠 도, 십칠 도 정도 되거든요. 어, 굉장히 좀 따뜻하고 좀 약간의 이제 더, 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불지 않으면. 내일부터는 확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저 여기 오른, 오른쪽에는, 어, 농협 지금 쌀 수매하는, 어, 또 장소도 보이고요. 자, 그래서 마늘 부직포 얼기 전에 양파랑 잘 씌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 년 농사가 이제 거의 마무리 돼 가죠. 일 년 중에 어, 마늘이나 양파는 이제 내년 오월 말에서 이제 유월 달에 수확하니까요. 엄청나게 긴 한 십 개월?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어, 이렇게 시간이 들어가는 그런 농사긴 하죠. 특히나 마늘은 좀 일찍 심으니까요. 구월 중순부터 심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이전에는 어, 직장 생활하면서 어, 조그만하게 밖에 하진 않았어요. 근데 올해 조금 더 마늘을 심어 봤고요. 좀 더. 그래서 아직은 잘 짓지는 못하지만 해마다 좀 공부도 해가면서 연구도 해보고 또 땅도 이제 조금씩 늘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그렇게까지 많이는 못하지만 어, 근처에 이제 좋은 어, 밭이 나오면 뭐 임대를 할 수 있으면 임대를 좀 해서 어, 다른 뭐 마늘 양파를 좀 더 늘려가지고 조금씩 좀 지어볼 예정입니다. 좀, 좀 늘려갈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제가 퇴직을, 직장 퇴직을 하려면 아직은 멀었지만 저는 이제 시골에서 낳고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농사하고는 밀접하고 익숙해요. 그래서 음, 퇴직하고 나서도 항상 농사를 지을 거고, 어, 지금도 이제 직장, 직장 생활하면서 뭐 부모님 일도 돕고 또 제 일도 하고 이러면서 살고 있는데, 어, 솔직히 퇴근하면은 시간이 잘 나진 않아서, 어, 좀 관리해주는 것도 좀 소홀하고 부족한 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고민 중이기도 하고요. 그치만 또 자급자족하는 또 이런 농사 지어가지고 제가 키웠던 걸 또 직접 먹고 가족들이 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또, 어, 일을 하고 있어서 또 뿌듯하고 보람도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가는 길도 여기저기 알록달록 이제 단풍이 이쁘게 잘 이제 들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부터는 날씨가 추워지면 단풍이 훨씬 더 많이 들고 이제 단풍보다는 이제 낙엽이 다 져서 이제 다 떨어져 버리겠죠. 음, 잠깐 시간이 나서 운전하는 중에 영상을 잠깐 켜봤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춥기 전에 밭 관리 마무리 마지막으로 잘 하셔가지고 내년 삼월 이제 마늘 양파 추비하기 전에 부직포를 걷었을 때 이야 하고 이런 감탄사가 나올 정도의 마늘하고 양파를 볼 수 있도록 겨울 내내 잘 관리를 해주시고, 또 바람에 부직포가 벗겨지지 않게, 어, 잘 눌러주는 그런 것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 할 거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